아니, 토스트가 자막을 쳤는데 이렇게 치고 도망갔어요. <laughs> 아, 이렇게 귀엽냐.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며칠 전에 연어 먹었거든요? 그 컬리에서 연어 사가지고 샐러드랑 같이 사서 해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그때 너무 맛있어가지고 연어가 계속 땡겼거든요. 오늘은 포케고, 어, 샐러드랑 현미밥 그리고 연어랑 새우 이렇게 든 걸로 추가해서 주문을 했고, 너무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배고팠다 나 진짜. 오늘은 와, 맛있다. 와우. 이거 추천해준 동생한테 사진 보내줬어요. 원래는 그 다른, 다른 집 체인점을 소개해줬는데 옆 동네인데 오천오백 원인 거예요, 배달비가. 제가 배달비에 진짜 좀 예민하거든요. 배달비 비싼 거 절대 못 참아요. 그래가지고 음, 이거는 안 돼 하고 동네에서 한번 찾아볼게 하고 찾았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헉! 아, 이거 맛있다. 현미랑 너무 잘 어울리네. 그리고 은근 양이 많네요. 이거 생각보다 배불러요, 여러분. 그래도 좀 많이 남은 편인데 배가 부르네. 비트 주스. 비가 왜 이렇게 난리야? 음. 어, 비트 맛 난다. 레몬 맛도 나고.
그러면은 이제
다 먹었어요.
예.
아, 오늘 너무 늦게 왔어요. 지금 거의 열한 시가 되는데 어제 저녁에 남자친구 막 기침하느라 잠도 못 자고 그랬다 그래서 약간 코로나도 의심도 되고 막 좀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오늘 같이 갔다 왔거든요. 그냥 감기? 감기 같아요. 감기 알러지. 알러지가 심해가지고. 병원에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한 시간 기다렸어요. 한 시간. 오는 길에 맥도날드 들려서 사왔거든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또 앞에 환자가 양성이고 병원이 뭔가 더 위험한 느낌? <laughs> 우리 병원에서 걸렸을 수도 있어.
음.
제가 먹고 싶었던 게 이거거든요. 소세지 스낵 랩. 요거를 이번 주 내내 요거 먹고 싶어가지고 기다렸단 말이에요. 나는 소세지 든 게 너무 좋아. 이렇게 먹어볼게.
음. 나도 하나 있어?
응. 와, 소세지가 진짜 맛있어. 아, 음, 머스타드 소스인가? 맛있는데 소세지가 좀 짜요. 근데 짜니까 맛있어. 짜서 맛있는 거야. 여러분, 저의 첫 엔에프티를 구매를 하려고 대기하고 있어요. 기다리고 기다렸던 건데 드디어 오픈을 minting을 해가지고 오늘은 선 minting이어가지고 어, 이벤트를 참여한 사람들만 미리 살 수를 있어서 원래 minting을 하면 엔에프티는 좀 선착순처럼 빨리 구매를 해야 되는 건데 좀 여유롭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지금 여유롭게 들어왔고요. 원래 열한 시 오픈이었는데 지금 열한 시 반인데 여유롭습니다. 이 고스트 엔에프티를 살 건데 이름이 샤이고스트 스쿼드예요. 그러면 이제 엔에프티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이 엔에프티는 이제 이런 유령 캐릭터가 메인인 거거든요. 다 스토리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애들 중에 제가 하나를 사면 작품 하나를 받는 거죠. 네, Connect Wallet, right?
음. 이거 뭐 메타마스크로?
응, Connect Wallet. 어? 카이카스.
어.
제발 예쁘고 귀여운 거 제발 제발. Let's go! 예! Success mint. 너무 귀여워요. 마음에 들어요.
Oh, I think both of them are kind of your style.
응, 귀엽다. 이거는 나 한 번도 안 봤는데 여기 디스코드 사람들 봐봐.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는 길에 진짜 꽃도 엄청 예쁘게 많이 피고 밖에는 약간 봄이 왔더라고요. 짠! 달빛 씻기라고 고양이들 물통이에요. 물통을 몇 번을 바꾸는지 모르겠죠. 많이 담아줄게. 애기. <laughs> 저는 이제 어, 편집하기 전에 토스트 간식 주문을 해야 돼가지고 간식 주문하고, 아, 또 뭐 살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어디서 놀다가 물고 왔어. 너무 귀여워.
짠! 김간에 김밥 시켰어요. 아, 근데 쫄면은 저녁에 먹기가 애매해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쫄면 위주로 오늘 먹고 <laughs> 어제 저녁에 제가 밥을 안 먹었거든요. 지금 이게 애매할 때가 있어요. 아, 밥 먹고 하면 시간이 한 시간은 그래도 가더라고요. 밥 먹고 치우고 막 이렇게 준비하고 하다 보면. 그래서 아, 어제 그냥 꼭 끝내고 가고 싶은 게 있는데 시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근데 <laughs> 심지어 밥을 안 먹었는데도 어젯밤에 열한 시쯤에 집에 갔어요. 음? 와, 맛있다, 쫄면. 음. 아, 한 입씩 다 먹어볼게요. 이거는 스팸 김치볶음밥. 이거 뭐지? 우리가 아는 그 김치볶음밥 맛, 맛이 아니에요. 버터 향이라고 해야 되나? 엄청 확 올라오는데 진짜 맛있어요. 후기가 엄청 좋은 거예요. 그래서 김치볶음밥은 솔직히 어디서 주문을 해도 비슷비슷해가지고 그냥 맛있나 보다 하고 주문했는데 와, 다르다. 음. 아니, 맛으로는 진짜 이거, 이게 원픽이에요. 김치볶음밥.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어제 저녁부터 배가 부글부글 하긴 했는데 아, 꼭 수업 시간 되면은 배가 아파요. 미치겠네. 아, 좀만 놓쳐도 못 따라가가지고. 아, 안 들어가. 아, 꼭 진짜 수업 딱 십 분 전에 미친 듯이 배가 아파요. 십 분 전도 아니다, 지금 삼 분 전이거든요. 수업 듣고 오겠습니다. 네 시간 화이팅. 가자. 뭐지, 뭐 생겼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동물학대, 고양이, 길고양이 학대가 정말 너무 심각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요. 영상이나 사진? 사진이나 영상을 보고 나면은 정말 꽤 오랫동안 정말 너무 또렷하게 생각이 나고 눈물이 계속 나고 내가 이렇게 잘 사는 거에 대해서도 좀 미안하다고 해야 되나? 이제 토스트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또 반대로 고양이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고양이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도 좀 이런 문제에 좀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그냥 제가 고양이를 키워서라기보다 그럴 수도 있겠죠. 제가 고양이를 키움으로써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된 걸 수도 있는데 정말 오랫동안 동물 학대는 우리나라에서 법도 너무 약하고 처벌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계속 계속 더 심해지고 뭐라 해야 수면 밖으로 나와요. 전시를 하고 학대를 한 것을 어, 나 이렇게 학대한다고 사진이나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너무 당당하게 그런 짓을 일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거 동물학대 이야기 나오면 꼭 나오는 이야기인데 정말 동물에서만 그칠까요, 여러분? 이게 시작일 거거든요. 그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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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너무너무 심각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에 더 이상 살기 싫다는 생각까지 했어요. 너무 법이 약하니까 정말 너무 짜증이 나고 길고양이들이 이미 살기 너무 힘든 나라거든요. 아, 근데 이럴까봐 영상에서 이야기를 하기가 힘들었는데 어쨌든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라 생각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이 우선 관심을 가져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작가분께서 요즘에 광고를 내셨던데 김하연 작가님이 내신 광고 중에 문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모두 늙어서 죽었으면 좋겠다. 그 처음 보면 이게 무슨 말이지? 늙어서 죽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해보면 정말 저도 정말 모두가 다 늙어서 죽었으면 좋겠거든요. 애들이 학대받아서 죽는 게 아니고 먹을 게 없어가지고 굶어 죽는 게 아니고 아파 죽는 게 아니고 진짜 다 늙어 죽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인데 아, 너무 울어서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제가 요즘에 이것 때문에 계속 신경 쓰고 이게 자꾸 생각나요. 저도 막 이렇게 보게 되거든요. 어쩔 수 없이 찾아보게 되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계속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종교 얘기한 적 없죠. 제가 천주교거든요, 여러분. 천주교인데 이제 냉담자예요. 성당에 안 가요. <laughs> 안 간지 너무 오래됐어요. 근데 종교를 물어보면 전 천주교라고 해요. 세례도 받았고 백 퍼센트 믿지는 않았어요. 사실 이런 새끼들이 살아가는 걸 보면 신은 없나 보다라고 생각을 한 적도 있고 그랬는데 진짜 지옥이 있었으면 좋겠고 정말 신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 우리 죽을 때 신과 함께처럼 정말 다 벌받을 수 있는 모든 걸 다 벌받고 나 죽어서도 편하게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편집하러 갈게요. 제가 요즘 진짜 단단히 빠져버렸어요. 제가 시켜먹는 데는 보울레시피고 이게 아마 광주 쪽에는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전국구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한 번 먹고 빠져가지고 몇 번을 지금 주문을 해먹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현미밥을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여기 들어있는 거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 아, 어제 이거 먹고 싶었다가 참았는데 결국 안 먹으면 생각이 나서 주문을 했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 건강에 안 좋을수록 맛있고 건강에 안 좋은 건 다 맛있고 건강에 좋은 거는 뭐 맛없고 이러잖아요. 이건 되게 건강한데 이건 되게 엄청 건강할 것 같은데 맛도 있어. 원래 먹방 같은 거 볼 때는 이런 거 먹으면 별로 맛이 <laughs> 샐러드 먹방 이런 거 보면은 별로 안 먹고 싶더라고요. 근데 너무 맛있어. 아, 배불러. 아, 맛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음, 귀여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어제도 울고 오늘도 울어가지고 <laughs> 조금 창피하긴 한데, 아 진짜 나 몇 살이니. 두통이 엄청 심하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 약 먹고 낮잠도 원래 안 자는데 약, 약발 좀 받으라고 진짜 살짝 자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네, 두통이 아예 없어진 건 아닌데 진짜 좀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그래도 지금은 괜찮은데, 근데 두통 있을 때 화장실 가서 소변 보면요 여러분, 두통도 약간 지끈지끈 혈관 막 지끈지끈 하는 거라서 그러는 건지 진짜 머리가 핑 돌아요. 그 소변 <laughs> 볼 때? 좀 그런가 이런 말? 아무튼 두통 좀 심하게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아, 요즘에 금쪽 같은 내 새끼에 빠져가지고 일 화부터 다 몰아보고 있거든요. 보다가 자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십시오. Good night. Good night.
오늘 컬리도 오는 날인데 우선 로켓프레시 먼저 왔거든요. 오이랑 저번 주 영상인가 올라갔었던 맛있어서 샀어요.
이제 제가 맨날 저기 방에 그 책상 의자에 앉아있으니까 그쪽에서 자는 건 얘도 불편한가 봐요. 그래가지고 무릎에 잘 안 올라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항상 이렇게 앉아있을 때는 이렇게 오거든요. 여기 앉아있는 시간이 거의 없다 보니까 요즘에 무릎냥이를 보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저 여기서 지금 편집 중이었거든요. 와줬어요. 너무 감동이야. 저 점심 안 먹을 거예요. 근데 한 시에는 수업이라 수업은 가야 되잖아요. 한 시까지는 제 무릎을 내어드릴 겁니다.
나 진짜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 이게 무슨, 뭐가 문제냐면 한 시부터 전 다섯 시까지 수업이거든요. 그러면 그 틈이 쉬는 시간이 막 십 분인데, 원래 십 분인데 십 분을 안 주실 때도 많아요. 그래서 막 뭔가 먹을 시간은 거의 없거든요. 난 저녁 때까지 거의 그냥 굶어야 된다는 소린데. 근데 또 토스트를 내려놓기가 싫어. 어떡해, 나 너무 배고파. 바나나라도 여기에 갖다 놓을걸. 제가 아까 아침에 바나나 하나 먹은 걸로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그 곤드레밥 있거든요. 그거 전자레인지에 한 삼, 사 분만 하면 되니까 수업하기 전에 빨리 준비해가지고 그거 먹으면서 수업 듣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그냥 삶은 달걀 해먹을게요. 지금 해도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한데. 네 개?
오이 이거 엄청 크다. 와, 이거 먹으면은 뭐 배 차겠어. 원래 점심 안 먹겠다고 했는데 <laughs> 배가 좀 더 익어야 될 것 같죠? 음! 맛있어. 와, 오랜만에 먹으니까 또 삶은 계란 너무 맛있네요. 케첩에 먹으면은 안 퍽퍽해요. 음! 음. 계란 하나는 배고프면 먹을게요, 쉬는 시간에. 아이고! 택배 상자 오면 보통 깨끗하면 토스트 며칠 갖고 놀다 버리거든요. 이거 너무 지저분하다. 이거가 다른 츄르도 먹긴 먹는데 요거 그 약간 영양제 같은 조금 느낌으로 <laughs> 조금 들어가 있어요. 약간 몇 통 먹이다가 다른 걸로 좀 갈아탔다가 아예 간식 츄르로 오랜만에 다시 이걸로 돌아왔어요. 아, 이거는 샘플 샴푸를 천 얼마에 팔길래 고양이들은 목욕을 많이 안 하거든요. 그래서 한 통을 이렇게 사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사놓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친구가 저번에 샘플 샴푸 준 걸로 목욕을 했었는데 다음에 시킬 때도 요거 샘플로 하려고요. 와우, 이게 뭐야? 아, 이번에는 그게 없네. 저번에는 간식도 막 보내주시던데. 이거! 아, 귀여워 진짜. 어떻게 하는 걸까? <laughs> 아, 너무 달라. 토스트 이거 아니야. 미안. 잠깐만. 아, 세 가지로 이렇게 바꿔서 할 수 있는데 제가 <laughs> 한 모양은 없어요. 많이들 이런 식으로 많이 쓰네요.
아, 아 맞다. 나 아, 좀 뒤로 가고. 짜파게티. 짜파게티를 왜 샀냐면 제가 이번에 파김치를 사봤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파김치 먹을 땐 짜파게티 필수잖아요. 그래서 짜파게티 같이 주문을 했고, 요거는 뭐 몇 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좀 많이 먹어서 한동안 안 생각났거든요. 또 오랜만에 먹고 싶어가지고 샀어요. 그리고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요. 누룽지탕 좋아하시는 분들께 요거 진짜 추천드려요. 애슐리에서 나온 홈스토랑? 이거 대체로 다 퀄리티도 좋고 맛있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한번 사봤는데 하노이 분짜, 분짜랑 쌀국수, 쌀국수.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유부초밥. 저는 유부초밥도 진짜 자주 먹거든요. 어, 거의 한 이 주에 한 번은 먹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도 롤로 된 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롤 유부초밥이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 크래미, 같이 먹을 크래미도 주문했고, 비빔밥 먹고 싶어가지고 비빔밥 재료. 이거 제가 진짜 짱 좋아하는 참치김치찌개인데 컬리 김치찌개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 참치김치찌개에 두부만 추가해서 넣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한 끼 뚝딱 두부까지. 컬리 두부가 저렴해서 좋더라고요. 이 우동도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냉동실에 하나 놔두면은 <laughs> 그래서 화장실 가가지고 아, 밥 나물 다 넣을게요. 아, 맛있겠다. 아, 여러분 침 고여요 진짜. 음, 맵다. 짜파게티 먹고 싶었거든요. 파김치. 근데 이런 비빔밥 나물류는 금방 상해가지고 먼저 먹어야 돼요. 음. 음. 아, 이게 갈수록 아침에 더 배고파져요. 제가 좀 국물 없이 먹는 거 못 먹거든요. 이거 엄청 안 좋은 습관이라는 거 아는데 그래서 최대한 많이 씹고 물 마시기.
제가 거의 십 년 먹었으니까 급식을. 급식에서 비빔밥 나오는 날은 진짜 과식하는 날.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조직원들은 풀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먹고 싶은 만큼 푸고 이러다 보면은 한, 산더미가 되는 거예요. <laughs> 비비기도 힘들 정도로. 근데 그거 다 먹고 제가 비빔밥 나오는 날은 진짜 거의 막 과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 점심시간에 낙으로 오전을 버텼던 것 같아요. 얼마 안 남았죠?
지금 한 시 이십 분인데 졸려 죽을 것 같아요. 졸려. 너무 잘 와요. 봄이라서 따뜻해져서 그런가? 커피도 맛있게 마셨는데 이 침대가 넓었다면 바로 누웠어요.
와, 짭짤함에 잠이 깬다. 여러분 가족들한테 사랑한다는 말 하세요? 저랑 아빠는 특히 둘 다 너무 무뚝뚝해가지고 서로 그런 말을 전혀 안 하거든요. 동생들한테는 뭐 <laughs> 동생들은 물론 사랑하지만 굳이 음, 엄마는 먼저 항상 사랑해라고 사랑해 딸, 우리 딸 해주시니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아빠랑 저는 서로 조금 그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빠도 어렸을 때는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 크니까 이제 서로 그런 말을 아예 안 하고 산 거죠. 근데 그러다가 그냥 요즘 들어서 그냥 그런 말이 정말 너무 당연하고 뭔가 남들한테 토스트나 남자친구한테는 잘 하거든요, 오히려. 근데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우리 아빠한테 그런 말을 못한다는 게 부끄럽고 쑥스러워서 못한다는 게 조금 나중에 가장 후회하지 않을까? 너무 당연한 말을 잘 못해드리는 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그 말 한마디로 서로가 좀 행복해지는 그런 마법이 있더라고요. 요즘에 들어서 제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빠한테 제가 먼저 제안을 드렸어요. 좀 부끄, 좀 쑥스럽지만 아빠 우리 가족들끼리 이렇게 사랑한다는 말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하면서 좀 시작을 했는데 아빠도 좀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우리 딸 이렇게 요즘에는 하-, 해주시고 방금도 카톡으로 사랑해 하시고 이게 한번 또 시작하니까 부끄럽고 쑥스럽고 하지만 나오더라고요.
네, 분명히 저랑 비슷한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마음에 없는 소리면 굳이 안 해도 되지만 <laughs> 마음이 있는데 못 하시고 계신다면 이 기회에 용기 내가지고 저는 뭐 처음엔 뭐 카톡이라도 메시지로라도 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시작이 반이고 그렇더라고요, 정말로. 그리고 다 똑같은 마음인데 안 하게 되는 경우가 진짜 많은데 그냥 항상 부러웠어요. 그런 감정 표현에 있어서 좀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아 그런 분들이 너무 좀 부러웠는데 못할 말은 아니니까 <laughs> 용기 내면 다 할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 동생들한테는 더 큰 용기가 필요해. <laughs> 카톡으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